안녕하세요. 글로벌 ETF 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새벽 여섯 시 사십오 분경이 되겠습니다. 미국 일자 기준은 이월 칠 일 종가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 미국 증시 굉장히 요동쳤네요. 결과적으로는, 어, 상승으로 끝났습니다. 제롬 파월이, 어, 연설을 했죠. 어, 다행히도 인플레이션 완화가 시작됐다, 이런 쪽으로 시장이 받아들이면서 특히 나스닥 기술주가 급등했습니다. 음, 미국의 반도체기업, IT기업, 다우 IT기업, FANG+, FANG혁신기업 등, 어, 이런 나스닥 기술주가 급등하고, 어, 하이베타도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원유값이 올리면서 원유기업도 급등했습니다. 오늘은 미국, 음, ETF 중에 급등한 ETF 중심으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뉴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온갖 뉴스는 제롬 파월의 오늘 연설에 달려있었죠. 하여튼 이게 오늘 이 주가의 움직임을 잘 나타내는데 아주 이렇게 급등했다가 또 한번 중간에 폭락을 했어. 어, 이래서 맛이 가는가 싶었더니 또 막판에 이렇게 당겨 올렸어요. 오늘 아주 어마, 어마어마하게 변동성이 큰 장이었습니다. 페드의 파월 의장이 말했다. 인플레이션이 완화가 시작됐다. 하지만 금리는 계속 올린다. 뭐 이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이게 제롬 파월 연설을 시장이 어떻게 반영하는가가 중요한데 다행히도, 어, 시장은 상승으로 그, 그 반영을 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다우존스 지수 영 점 칠 팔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 일 점 이구 퍼센트 상승, 어, 나스닥이 많이 상승했습니다. 일 점 구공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 맵, 어, 특히 나스닥 기술주가 많이 상승했죠. 그리고 에너지주가 많이 상승했습니다. 오늘 사실 가장 많이 상승한 것은, 어, 미국의 원유기업입니다. 원유기업부터 봐보고 나스닥 기술주를 중심으로 봐보겠습니다. 엔알지유로 가보겠습니다. 엔알지유 미국 원유기업 삼 배 랩입니다. 십일 점 육일 퍼센트 폭등을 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쇼입니다. 하지만 이 추세가 워낙 무너진 상태에서 오르기 때문에, 어, 주가의 등급은 삼 등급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단일 오른 것은, 어, 원유기업이 가장 많습니다.
오늘 뭐 상승을 주도한 것은 이쪽 원유 쪽이 아니라, 어, 나스닥 기술주죠. 특히 반도체가 주도했습니다. 반도체로 가보겠습니다. 에스오엑스엘 미국 반도체 기업 삼 배력이죠. 이거는 추세가 그대로 살아있는 상태에서 급등했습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팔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미국 반도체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아이티 기업도 좋습니다. 봐보겠습니다. 티씨엘 미국 아이티 기업입니다. 육 점 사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아이티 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입니다. 다우 아이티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더블유이비엘 미국 다우 아이티 기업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오 점 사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다우 아이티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팡플러스로 가보겠습니다. 에프엔지유 미국 팡플러스입니다. 육 점 삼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미국 팡플러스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팡혁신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비유엘제드 미국 팡혁신기업입니다. 어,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어, 육 점 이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팡혁신기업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나스닥 지수를 봐보겠습니다. 티큐큐큐 나스닥 삼 배 레벨입니다. 오 점 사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나스닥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삽니다. 나스닥이 오를 때 그 미국의 하이베타 수익률이 좋습니다. 봐보겠습니다. 에이치아이비엘 미국 하이베타 삼 배 레벨입니다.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일봉에서 육 점 삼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미국 하이베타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합니다. 어제 한국 시장에서 제가 요즘 코스닥이 좋다고 했잖아요. 마지막으로 코스닥을 봐보겠습니다. 코덱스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일봉 차트입니다. 사 점 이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어, 분봉에서 퍼펙트 레인보우 신호입니다. 코스닥 일 등급 대박 패턴으로 상승 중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미국 일자 기준 이월 칠 일 종가 기준으로 글로벌 ETF etn 시황 분석을 종합해 보겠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은 여전히 삼 등급입니다. 하지만 확실히 분위기가 좋아졌습니다. 주가 지수는 상승 기조가 되겠습니다. 미국의 사 대 지수가 모두 일 등급으로 돌변했습니다. 어, 매수 기준, 매도 기준을 정해 보겠습니다. 고위험 채권이 삼 등급이기 때문에, 어, 노란 선은, 어, 주가지수 삼 등급 상단선에 선을 긋겠습니다. 상단선에 그어도 오늘 워낙 상승 추세가 많아서 매도할 게 거의 없습니다.
음, 노란선 위쪽은 매수, 아래쪽은 매도로 대응하겠습니다. 노란선 아래로서 사 등급, 오 등급, 여기는 백 퍼센트 매도입니다. 노란선 아래로서 삼 등급, 여기는 오십 퍼센트 매도, 노란선 위로서 일 등급, 이 등급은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오늘 공격 매수 신호는 주가지수 일 등급, 어, 비트코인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지금 한국 시장의 달러가 일 등급인데 오늘 달러지가 좀 떨어지는 거 봐서 이것도 조금 완화될 것 같아요. 그러면 상세한 분석을 해보고자 합니다. 주가지수입니다. 미국 다우 삼십, 미국 에스앤피 오백, 미국 나스닥 백, 미국 러셀 이천, 미국 하이베타, 미국 반도체기업, 미국 IT기업, 미국 다우 IT기업, 미국 FANG+, 미국 FANG혁신기업, 미국 로봇기업, 미국 항공방산기업, 미국 금융, 한국 이차전지, 한국 코스닥은 일 등급 대박 패턴 상승 공격 매수 신호입니다. 지금 한국 시장에서 이 코스닥이 상당히 좋아요. 코스피는 상대적으로 약한데 이차전지는 그 중에서는 괜찮습니다. 오늘, 어, 미국 시장에서 그 나스닥 기술주가 많이 올랐죠. 특히, 어, 반도체, IT기업, 다우 IT기업, FANG+, FANG혁신기업, 어, 로봇기업 이런 아이티 기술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하이베타 수익률도 좋습니다. 미국 원유기업, 한국 코스피, 한국 코스피 이백은 삼 등급 중립 입질 매수 신호입니다. 원, 아, 참, 매도 신호네. 하지만 여기 원유기업은 오늘 급등을 했어요. 어, 원유기업 이게 제, 제 기준은 등급은 삼 등급인데 저는 사실 조금 뭐 매수를 했습니다. 그 중국 제시하신 중국 홍콩 H 사 등급 백 퍼센트 매도 신호입니다. 달러 일 등급인데 달러 지수가 약화돼서 좀 완화될 확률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 등급 다시 매수 신호가 났습니다. 미국 고위험 채권, 한국 국채 탄소 배출권 여전히 매도 신호입니다. 어, 국채 매도 신호입니다. 요약해 설명드리면 오늘 제롬 파월 연설에 모든 시장이 아주 일진일퇴를 했습니다. 결국 시장의 해석이 중요한데 인플레이션 완화가 시작된 걸로 안도를 하면서 특히 미국의 어, 반도체 기업, IT기업, 다우 IT기업, FANG+, FANG혁신기업 같은 그 나스닥 기술주도 많이 올랐습니다. 하이베타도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원유값이 상승하면서 원유도 바닥에서 세게 올랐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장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